안녕하십니까, 화방촌입니다. 어, 지난번에 그 용호 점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정령과 백호자락은 좌우의 건물이나 지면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주변의 환경에 따라서 어, 자기 자신의 자택에 거주했을 때 받는 영향력이 달라지기 때문에 환경을 참고하실 때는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될 기본 개념에 해당되는 것이죠. 또 오늘은 이제 용호 고압이라는 용어가 있는데요. 좌우에 건물이 뭐 있으면 좋겠죠. 그런데 자택 건물에 비해서 너무 높다거나 할 때는 이제 압박을 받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자기가 거주하는 건물이 이제 일 층인데 좌우의 건물이 뭐 사, 오 층, 뭐 상당히 높은 구조로 되어 있다면 문제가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자기 건물과 상대적으로 뭐 비교했을 때 몇 배에 해당되는 높이에 해당될 때 이제 압박을 받는 구조이고요. 여기에 따른 효과는 가장 많이 나타날 수 있는 게 건강에 좀 안 좋다는 점이고요. 정신병이라든지 또는 중풍이라든지 의해 사건을 초래할 수가 있다. 자, 이런 것은 뭐 이제 대동소이하게 계속 얘기되고 있고 이제 그런 경험 사례가 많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좀 피하는 게 좋다라는 것이 이제 많은 사람들에서 얘기가 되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렇게 건물이 있는데, 에, 그 건물이 높죠. 그런데 이제 가운데 이렇게 끼어 있는 경우도 있고요. 또 하나는 이제 여기에 붙어서 되어 있는 경우도 있고 차이가 있겠죠. 자, 이럴 경우는 이제 특히나, 특히나 둘째, 서열상 이제 둘째에 해당되는 사람한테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것이고, 여기에 만약에 공극이 좀 존재한다면, 공간이 존재한다면 바람이 통할 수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 또 영향을 주게 됩니다. 첫째에게 영향을 줄 수 있고요. 자, 이런 경우는 그래서, 어, 분방이 방분이라고 하는데요. 방분. 누구한테 영향을 주느냐라고 하는 건데 좀 차이가 있습니다. 또 옆에 건물이 하나만 있느냐 두 개 있느냐 여기에 따라서도 차이가 있겠죠. 또 영향을 받는 정도는 건물의 형태 크기라든지 예, 이런 것 등에 따라서 영향을 받게 됩니다. 차이가 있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제, 에, 용호가 어, 갖추어야 할 조건 환경에 대해서 지난번에 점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오늘은 이제 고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고압을 받지 않는 상태에 머물러야 되겠죠. 그리고 또 하나는 아파트를 고를 때라도, 어, 여러 호수가 결합되어 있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뭐 일 호에서 팔 호까지 어, 수평으로는 연결, 이렇게 나열되어 있는 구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좌우에 건물의 호수량이 달라지겠죠. 그래서 좌우 균형이 가급적이면 맞춰줄 수 있는 것이 좋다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좌우의 편차가 너무 심해도 또 한쪽으로 쏠림 현상이 강할수록 거기에 영향을 받는, 불리한 영향을 받는 사람이 또 있죠. 자, 이런 걸 감안해서 어, 집을 고르실 때는 가급적이면 균형을 맞춰줄 수 있는 구조가 어떤 것인지 이런 걸 이제 이해하시고 어, 그런 건물을 찾아서 거주하시는 것이 예, 장기 거주에는 상당히 유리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두 가지 말씀을 드렸고요. 어, 또 이어서 뭐 용어는 다음에 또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높낮이 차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용어에 대해서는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몇 가지 언급을 해드리겠습니다. 참고하셔가지고 어, 필요하실 때 활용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풍수 길상물 중에 하나인데요. 공계라고 하는데 닭입니다. 닭. 닭은 그 도화를 제어하는데 사용을 합니다. 도화. 도화를 제어하는데 사용을 하고요. 어, 설치할 때는 이제 뭐 조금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리겠지만 대문의 문과 마주보는 곳에 닭을 설치합니다. 대충이 되는 곳에요. 그리고 닭의 그 입을, 입을 문 밖을 향하게 둬야 됩니다. 집 안으로 향하게 하면 안 된다는 점을 꼭 이해하셔야 되고 주의하실 점입니다. 그게. 그래서 이제 바람이 필 경우에 이제 이렇게 설치를 하, 합니다. 실제. 그래서 이제 도화가, 도화가 그 남녀 연애 관계죠. 그래서 바람 필 경우라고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는데요. 일방이든 양방이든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불필요한 도화일 때 말씀을 드리는 것이지 필요한 도화라면 오히려 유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도화가 필요하신 분들은 이제 한 쌍의 닭을 설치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것은 이제 응용하기에 따라서 이렇게도 활용할 수 있고, 또 정반대로 오히려 이제 불필요한 도화가 발생할 경우는 이제 그런 걸 제거하기 위해서 설치하는 것이 이제 일반적이죠. 또는 이제 집 밖에 그 오공살이 있을 때 설치하기도 합니다. 오공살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살기 편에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밖에 뭐 전선이라든지 그 진해 모양의 형상들이 많이 보인다면 거기에 이제 그런 오공살을 제어하기 위해서도 설치를 하게 됩니다. 근데 닭이니까 닭은 묘유상충하죠, 사주상으로. 그래서 토끼띠인 사람은 침실에 두면 안 되겠죠. 오히려 상충작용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자기 띠를 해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 에너지 자장을 이제 받지 않으려면 이 주의하실 건 좀 유념하시고요.
자, 그래서 이제 특히 제일 많이 사용하는 것 중에 하나는 이제 도화라고 말씀드렸고, 두 번째는 이제 오공살이 있을 경우에 창밖이라든지 문 쪽에서 해당 물건 살기가 있는 쪽을 향해서 설치를 많이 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또 난도화라고 그러는데, 그 뭐 이게 불필요한 도화죠, 실제. 보통 이제 비성파에서는 그 사록선목을 이제 도화성으로 보는데요. 사록선목은 동남쪽에 있죠. 동남쪽. 그래서 집안에 이제 바람을 피는 사람이 있다, 불필요한 바람을 핀다라고 할 때는 이제 비성파에서는 사록선목의 그 관련성을 풀어서 이제 헤쳐봅니다. 실제 어떤 작용을 하고 있는지 보고 판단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이런 것을 제거를 해야 되는데, 이 닭이라고 하는 것은 유죠, 유. 십이지지로 표현하면 유에 해당이 됩니다. 유는 서방에 있죠, 서방. 서방은 이제 후천팔계상으로 택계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또는 뭐 구성으로는 파군성이죠. 그 중에 이제 그 택계방위의 사십오 도 각도 내에 이제 십오 도씩에서 경유신이라고 해서 세 개 자산이 나옵니다. 세 개 중에서 이제 닭이 하나 들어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닭을 가지고 그 사록선목이 들어가 있는 동쪽의 목기를 잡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도화 문제를 해결하는데 이제 이 닭을 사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보통은 이제 닭을 어디다 설치하느냐라고 했을 때 이제 문 밖을 향해서, 대문을 향해서 설치한다고 하는데요. 어, 침실에 두는 것도 괜찮습니다. 어, 그래서 침실에서 만약에 밖에 오공살이 보인다든지 했을 때는 창밖이라든지, 아니, 아, 창틀, 뭐 창, 창문 가까운 곳에 둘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이제 살기가 있다면 그런 걸 제거하기 위해서 하고요. 또 하나는 이제 결각. 그 집의 그 설계가 서쪽이 이제 비어있는 구조, 부족한 부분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런 경우는 이제 서쪽에 기운을, 서방의 기운을 보충하기 위해서 해당 물품을 설치하죠. 그쪽은 이제 택계에 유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닭을 설치합니다. 결각처에. 또는 뭐 그 육제전이라고 뭐 그걸 설치하기도 하고요. 어, 그리고 설치할 때는 반드시 이제 동으로 만든 제품을 설치합니다. 그 점을 이해하시고요. 또는 이제 오행상, 뭐 사주 오행상 뭐 금이 부족하다든지 이럴 경우, 또는 뭐 사주 희용신이 금인데 이런 게 필요한 사람은, 약한 사람은 어, 집안에 설치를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뭐 서재라든지 또는 침대 머리맡에 옆에 이제 무슨 궤가 하나 있으면은 그 위에 올려놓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오행상 부족한 기운을 보충한다는 것이죠. 어, 그렇게 해서 이제 가급적이면 사주의 기운도 보충하면서 좀 삶의, 삶의 운수의 흐름을 윤택하게 만들어 보려는 이제 노력의 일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이제 여기에 이제 추가로 뭐 더 얘기가 있는데요. 보통은 이제 그 유는 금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금생수에서 수를 생하는 뜻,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수는 뭐 재물과 연관이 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뭐 재물을, 쉽게 말하면 재물운을 증가시킨다든지 뭐 재물을 부른다든지 뭐 이런데 활용을 또 하고 있습니다. 어찌됐든 이제, 어, 다양한 응용을 통해서 활용을 하는 것이죠. 원래 그 주역의 육십사 개가 원래 그렇게 응용이 되면서 사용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또는 이제 뭐 사업장에 뭐 설치를 합니다. 사업운을 좋게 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그 닭의 기질을 보고, 아, 아, 개인의 기장도 살려주지만 사업운도 왕성하게 해줄 수가 있다라고 해서 사무실이라든지 뭐 집도 마찬가지지만 서쪽에, 아, 수탁을 설치해서 그런 기운을 보강하는 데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자, 조금만 해야 되는데 너무 많이 말씀을 드렸네요. 너무 많이 말씀을 드리면 또 헷갈리죠. 제일 중요한 것은 그 도화, 불필요한 도화, 필요한 도화가 있다면 뭐 그 도화를 일으키시면 되는 거고, 거기에 이제 필요하면 동계를 설치해서 동, 동제품으로 만든 닭을 설치해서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불필요하다면 이걸 제거하는 쪽으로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음, 그리고 뭐 그 나머지 또 여러 가지 말씀을 드렸으니까 참고해서 보시고요. 어, 가급적이면 그, 어, 풍수 환경을 좀 이해하는데, 에, 조금만 노력을 하시면, 어, 그래도 상가라든지 사무실을 고를 때 많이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그 청룡백호는 중요합니다. 주작도 뒤편도 중요하고 앞편도 중요한데, 에, 좌우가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좌우의 작용, 그 다음에 앞뒤의 작용을 또 이해하시면 더욱더 좋은 작품의 건물을 구입하는데 도움이 되겠죠. 가급적이면 이제 그 좋은 건물을 거르는 데 있기 때문에, 에, 그러한데 참고 지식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